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은 한 명을 살리면, 그죠? 교회도 살고 현장도 사는 거죠. 한 명 속에 다 있는 거죠. 한 명. 이 한 명을 살리면 교회도 살고 현장도 살고, 그죠? 그 사람이 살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죠. 성경에 보면 계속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오늘 창세기 십오 장에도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구십구 세에. 완전 이것은, 이 나이는 무슨 나이냐면 한계가 딱, 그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계가 왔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한 상급이니라. 하나님 아브라함 보고 그러면 나는 네 방패다. 그래서 그리고 나는 네 상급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막 당황스러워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에게 뭐, 뭘 말하시려고 이러십니까? 그러니까 자녀를 준다는 거예요. 자녀를 준다니까 백 세에 자식을 준다니까 누가 믿, 믿어지겠어요? 어이가 없는데 예, 하나님 아브라함을 믿었다 그랬어요. 참 희한하죠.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왜냐하면 창세기 십삼 장에서 십사 장에서 막 그 엄청난 역사를 봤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를. 자기 조카가 소돔과 고모라 전쟁 속에 노예로 잡혀갔을 때 그걸 찾아오는 그런 능력을 봤잖아요. 아브라함 이제 한계가 딱 왔는데도 믿었어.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자기는 처음에는 막 우리 집에 기르던 몸종이냐 우리 조카냐 그러니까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몸에서 난 씨야, 씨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언약을 믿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요, 영원히 저주받을 가문이잖아요. 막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다 뭐 우리나라에서 누가 우상 섬기지 않은 족속이 있습니까? 그죠? 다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우상 가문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복음으로 그걸 다 끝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문제가 또 우리 자손들에게 나타날 거냐? 안 그래요. 여러분이 확 언약으로 끝나버려, 끝나, 끝난 거예요. 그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되죠. 그 언약을 어떻게 붙잡냐 그랬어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말씀이 하나님이고, 그죠? 말씀의 능력으로 다 했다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또 배경을 주셨잖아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의 영원한 배경을 주시고 사십 일 동안, 그죠? 이게 사십 일이라는 단어가 사십 일만 하나님 나라 그걸 말씀하신 거지, 우리가 평생 사는 날 동안, 그죠? 나부터 싸, 나 자신부터 싸워야 돼. 하나님 나라는 두렵거나 염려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막 늘 염려 세월, 그 세상이 그렇잖아요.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거리들 끊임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 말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하나님 나라가 안 이루어지고 늘 불안한데 사역을 해봐야, 현장에 나가봐야 더 어렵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집에 가만히 있는 게 나아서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가서 또 막 이 사람 저 사람 이 문제 저 문제 만나면서 갈등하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게 낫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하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한다 그러면 이건 또 달라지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수요일 우리 주일날도 얘기했지만 하나님 나라가 사도행전 이 장에 그렇잖아. 사도행전 이 장부터 사도행전 전체가 그거예요. 막 문제 속에, 갈등 속에, 만남 속에 계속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 여정이라죠. 그죠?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문제를 두려워하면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어요. 갈등을, 갈등을 싫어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없다니까. 그 문제 속에서, 갈등 속에서, 그죠? 우리가 뭔가 일을 좀 잘못했어야 그걸 더 완벽하게 하는 방법을 찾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완벽한 일이 없어. 좀 뭐가 모자라도 괜찮아. 왜? 다음에는 그 문제를 보완해서 또 응답받고 응답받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특히 예능이 이런 것들은, 이런 사람들은 막 완벽하게 하다 보니까 막 문제가 오는 거잖아요. 응? 저번보다 좀 잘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성령 인도를 받는데 나중에는 이게 다 작품이 되잖아요. 그게 나라의 일이 되잖아요. 나라의 일.
이게 우리가 받은 응답이란 말이죠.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 역사를 계속 사도행전에 이걸 기도한 거예요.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고, 어떻게 보면 일곱 이정, 여정을 갖고 온 거예요. 여정을. 그죠? 우리 망대는 이미 내게 주신 거고, 그죠? 여정은 우리 앞으로 계속 내가 살아있는 날 동안 가야 되는 게 여정이니까. 그러면서 가면서 여러분이 문제 속에서 있던 응답을 받아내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이정표가 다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 그렇게 인도받는단 말이죠. 그걸 꼭 명심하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십사, 그죠? 이십오, 그럼 이십사가 되어지면 이십오는 따라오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갈등 속에서 응답을 찾으니까 남들이 보면 알아요. 이렇게. 그러면서 작품이 되는 거죠. 이십오, 작품이 되는, 영원이라는 작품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우리 본론으로 생각할 거예요. 뭐냐면 이제 이게 깊어지면서 뭐가 되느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망대, 여정, 이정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딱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나의 망대가 되어지면, <clears throat> 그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 언약이 나의 망대가 되면 내가 흔들리지 않는 딱 일곱, 칠칠칠이 내게 딱 돼버리면 이게 뭐가 되냐면 나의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플랫폼은 정거장과 같은 거잖아요. 그죠? 유대인들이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유대인들은 도시를 만들어도 <clears throat> 우리가 창원 저 중앙역이나 창원시청이나 이런 데, 창원역 같은 데 보면 유대인들이 만들었다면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 생각을 해보세요. 유대인들은요, 정거장을 만들어 놓고 그 옆에다가 백화점을 만들고 호텔을 만들고, 그리고 지하로 다 다녀, 이렇게 지하로. 완전 도시를 만들어 버려, 하나의 타운을 만들어 버린단 말이죠. 이게 기차 타고 가가지고 호텔에 가서 자다가 볼일 보러 가고 백화점 가서 물건 사고 우산도 필요 없어 지하로 다 다녀, 이렇게 다 다닌단 말이에요. 응? 그게 그 사람들은 도시를 만들어도 큰 플랫폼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이 축복을 누리면 이제 우리가 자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겠죠, 그죠? 그래서 일곱 가지, 우리가 일곱 가지 프레, 이 망대를 만들어 얘기해서 그렇지 일곱 가지만 되겠냔 말이죠. 엄청난 능력이죠. 그래서 이게 이십사 시 딱 스물네 시, 이십사 누리 쭉 누리면 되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곱 망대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그러면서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죠. 그러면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가 어디에 임해야 되느냐? 우리 삼시대, 과거, 현재, 미래, 미래에 임해야 되죠. 미래에 임하니까 오력을 덮는 주의 천군이 동원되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주의 천군이 역사하니까 공중권세, 흑암권세가 완전히 다 무너지게 돼 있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완전 문제 사건 속에 들어가면 뭘 찾아야 되느냐? 그죠? 여섯 번째, 씨비디아이피, 이 언약의 여정이 발견되는 거예요. 응? 커버넌트가 발견돼. 야, 이거는 다 있는데 복음만 없구나. 그래서 완전 흑암지대가 됐구나. 그런데 우리는 흑암지대인데 우리는 비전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냥 이런 지역을 살려야, 이 사람들을 살려야 세계 살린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살리는 것이 막 드림, 꿈이 돼버려야 돼요. 꿈은 막 다르잖아요. 그죠? 내, 내 비전은, 꿈은 달라. 막 계속 생각나죠. 그러면서 뭘로 정복하냐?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정복하기 시작해요. 그걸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우리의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practice가 나오는 거죠. 이게 미리 다 발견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는 뭐냐? 우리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응답받으니까 많은 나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이방인들 우리나라 배우겠다고 찾아온 사람도 있고 뭔가 볼게, 볼, 보려고 오는 사람도 있고 막 별로 사람 다 있겠죠. 마찬가지죠. 그걸 살리는 이방인, 치유, 렘넌트를 살리는 셋들이 만들어지는 이런 망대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앞이 여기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뭐 하느냐? 망대만 만드는 게 아니고 이 하나님의 영광에 빛을 비춰야 되기 때문에 나의 파수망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이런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죠? 이걸 보고 우리가 이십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남들이 알아. 막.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남들이 보면서 아, 그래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나도 저런 응답 받고 싶다. 이래야 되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가 칠곱 일곱 여정이라는 거죠. 그죠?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일곱 여정은 내가 가는 만남이나 문제나 일 속에 보좌가 함께하는 응답이란 말이죠. 그죠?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비밀이 함께하는 거예요. 열 가지 비밀. 보좌의 발판이 함께하는 거예요. 나 혼자가 아니야. 보좌의 확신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다섯 가지 확신.
보좌의 흐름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흐름. 아홉 가지 흐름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앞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나 혼자가 아니야. 그래서 그걸 찾을 때까지 가만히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자세히, 자세히 보는 거예요. 우리 자세히 본다는 말은 사람들 말을 자세히 듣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지역 사람들 말 자꾸 듣고, 이 지역에 뭐가, 종교는 뭐가 영향 주는가, 그죠? 문화는 어떤 문화인가, 경제 수준은 어딘가. 왜냐, 사람들 제일 관심이 경제거든. 그죠? 그러면 경제 수준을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어떤 생각을 갖고 있구나, 이걸 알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흐름을 바꿀 수 있어. 그죠? 그러면서 우리는 보좌의 이 미래가 있단 말이죠. 전도자의 삶. 그죠? 미리 딱 갖춰놓은 거예요. 이게 우리는 조금 뭐 어렵다고 흔들리거나 그만두거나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심, 지속, 전속, 이십사, 이십오 막 그런 거예요. 당연, 절대, 필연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뭐 하느냐? 음? 이번 추석에나 이번 만남도 다 그냥 캠프가 되는 거예요. 보좌의 캠프가 되는 거예요. 이거 목사님 내가 응답 못 받았는데 막 이런 말 하면 됩니까? 맞아요. 그래도 말은 말을 바로 해줘야 하잖아요. 내가 못 받았다 그래서 이상하게 얘기하면 안 되지. 내가 안 된다고 해서 이상하게 말하면 안 되잖아. 응? 이분 옆으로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라고, 말은 바로 해야지. 그죠? 말도 막 이상하게 하면 안 되잖아. 확신 있게 얘기해줘야 돼. 빛의 파수망, 나의 파수망대. 그죠? 이게 일곱 가지 여정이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또 나오는 게 뭐냐? 이제 나의 안테나, 그죠? 소통을 해야 되니까 나의 안테나가 딱. 안테나는, 안테나가 없으면 핸드폰 들고 다닐 수가 없죠. 들고 다니면 별별 없어. 안테나가 있으니까 늘 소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영원이라는 거고, 그죠? 전 세계가 소통을 계속해서 응답받도록. 그러면서 일곱 이정표가 딱 되는 거예요. 이정표도 우리가 일정표만 딸딸딸딸 외우면 별 의미가 없어요. 앞에 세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는 갈보리산 이 언약이 중요한 거예요. 이 이정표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이 십자가 다 끝내놨다. 이걸 꼭 믿어야 돼요. 그런데 마귀는 나한테 속일 수 있단 말이야. 아니야, 너 안 끝났어. 너 봐봐, 이런 문제 있잖아. 네 조상들이 갖고 있는 이런 문제 너도 나타나잖아. 속는 거예요. 그죠? 그거 분명히 속는 거예요. 그거 내 문제 아니에요. 그거 계속 싸워야 돼. 그 생각을 저도 막 이 생각이 이 조금 이렇게 <clears throat> 뭐, 뭐 해야 되느냐. 우리 같은 사람들은 생각이 복잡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난 생각이 왜 복잡하냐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 너 당신은 피가 에이비형이라 그렇다. 피가 두 개가 있다 해서 그렇다. <laughs> A형, B형 양쪽 두 개가 있어서 복잡하다더라고. 저는 복잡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냥 우리 집이 그랬어요. 우리 집이 생각을 복잡하게 할 수밖에 없는 집이었어요. 근데 이게 또 거꾸로 얘기하면 이게 응답이라. 왜 그러냐면 뭔가 이렇게 복잡하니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내가 옛날에는 엉뚱한 생각을 많이 했거든. 누가, 누가 무슨 말 하면 저 말을 저 사람이 나한테 왜 얘기했을까? 여기에 너무 집중했거든. 지금은 그렇게 안 해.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이 말을 왜 듣게 했을까? 응? 하나님이 내 눈을 안 보이게 했으면 안 보일 건데 나를 저 문제를 왜 보게 했을까? 뭐 때문에 그랬을까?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이 완전 바뀌더만. 저는 그건 저는 몰랐어요. 예수님이 진짜 다 끝냈다는데 나는 자꾸 내 문제는 그냥 있는 것 같아 보여. 응? 그렇잖아요, 이게. 그죠? 그또 막 영적 대물림 얘기했으니까 옛날에는 그거 굉장히 많이 얘기했어요. 그럼 우리 집 대물림은요, 장가 두 번 가는 게 대물림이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그랬는데. 그죠? 이것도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데 나는 그 생각을 바꿨어. 완전히 바꿔버렸어. 그래, 뭐 때문에 두 번 가고 세 번 갈 거냐. 그죠? 이것도 막 완전히 끊어버려야 돼. 그거 중요한 거예요. 생각이 바뀌어야 돼. 생각이. 생각에서 자꾸 사람들 말 조심해야 되거든. 자꾸 그, 그 얘기를 자꾸 이게 자꾸 되새김질 해가지고 자꾸 생각나게 하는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완전히 끊어버려야 돼. 그래 놓고 뭐 하느냐. 그래서 나는 그걸 아는 거예요. 왜 이 감람산에서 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설명, 나는 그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요, 이게 빚 얻는 거예요. 빚 얻는 거. 나는 개인적인 빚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교회를 하다 보니까 막 빚이 잔뜩 해. 근데 이 빚을 누가 책임져? 아무도 책임 안 져요. 그리고 이거 경제가 어려움 당하면요, 이 압박이 내게 계속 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힘들어. 난 처음에는 막 잠도 안 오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깨달아서, 아, 이게, 이게 내가 고민할 것도 아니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교회가, 교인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줘야 되는데. 근데 요즘은 완전 바꿨어. 잠 안 오면 막 계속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버린 거예요. 기도도 막 이, 이 돈 달라고 이런 기도 안 해. 진짜 언약 붙잡고 전도문 해달라고 막 기도하죠. 그것밖에 더 있나 뭐. 전도문, 전도해야 하는 것밖에 더 있냐고. 방향을 싹 바꾸니까 그때 내가 알았다니까. 아, 하나님이 내게 경제 압박을 줘가지고 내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지 안 임하는지 이걸 테스트하는 것 같은 거예요.
내가 그 부분이 제일 약하거든. 누가 나한테 욕하는 것도 나는 끄떡도 안 해. 근데 경제 압박을 받으면 막 사람이 막 희한해져, 내가. 나는 어릴 때부터 맨날 없다는 소리만 들었거든. 그래서 아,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데, 응? 내가 그것 때문에 매일 불안하게 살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겠어? 난 이걸 깔아들었다니까. 그래서 이건 사십 일만 하는 게 아니고 평생 내게 하나님 나라, 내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와 나라 일이 이루어져야 되는구나. 그때서 알아들었다니까 이게. 응? 그러면서 이걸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모였는데 여기서, 여기서 조건이 다 안 좋은 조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은혜 받고 무슨 은혜 받았냐면, 아, 내가 우리가 지금 죽음 앞에 서 있고 도저히 교회를 할 수 없는 조건이고 막 그러잖아. 마가다락방에 얼마나 힘들, 막 예수님을 잡아 죽이던 사람들은 막 서슬이 파련해서 막 우리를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 그런데 은혜를 어떤 은혜가 왔냐면 애굽에서 역사하시고 홍해에서 역사하시고 광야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게 사실적으로 온 거지. 그죠? 사실적으로 온 거예요. 그걸 가지고 막 성전 미문에서 저 막 재판, 재판 현장에서 헌금 때문에 시험 들린 현장에서 막 구제 때문에 막 교회가 파가 날라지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죠? 이 엄청난 축복이 일어난 거예요. 이 실제적인 여정에 처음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최초의 안디옥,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안디옥 교회가 이런 보세요. 환란 때문에 세워진 교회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도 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도 도저히 선교 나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그런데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시간인데 막 흑암이 다 무너지잖아요. 막 그죠? 엄청난 무속 현장이 무너지잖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 절에 마게도냐에, 그죠? 문이 막혔는데도 하나님은 또 새로운 문을 준비해가지고 그로 가지 말고 아시아로 가지 말고 마게도냐 가라 문이 열리잖아요. 그러면서 막 완전히 점술이 무너져 버리잖아. 응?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저 에베소 가기 전에 성령의 역사를 보니까 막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상 문제가 다 무너, 이런 엄청난 역사가 체험된 것이 그 현장이죠. 그죠? 예, 이 세 가지요.
이 세 가지가 뭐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막 교회에 가는, 주의 종들 가는 발걸음마다 문제와 만남과 사건을 통해서 여정이 시작된 거고, 여기는 큰 사건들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앞부분은 베드로 사역이라면 뒷부분은 바울 사역이 막 증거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런 축복을 깨달은 한 명만 일어나면 교회도 살고 가문도 살고 현장도 살고 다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주신 응답이란 말이에요. 한 명만 다 이걸 깨달아도. 그죠? 문제를 응답으로 보는, 문제를 하나님의 인도로 받는 사람만 나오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잖아요. 그죠? 우리 집은 큰 집하고 작은 집이 있어가지고 제가 큰 집 사람인데 우리 집은 몇 번 이 관계가 완전히 끝날 수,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가 있었다니까. 첫 번째 관계가 어디냐면요, 우리 아버지 재산을 나누는데 이제 싸움이 붙은 거예요. 큰 집하고 우리 집하고 작은 집하고 싸움이 붙었어. 그래서 막 이제 깨딱으면 이제 가문이 완전히 박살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내가 그때요, 복음도 없었을 때요, 그때. 그럼 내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두 집 살림 해도 맨날 집을 어렵게 한 적이 없거든요. 싸우거나 막 하는 적이 없어요. 우리 작은 어머니, 우리 어머니가 사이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우리 작은 어머니가 이모인 줄 알았어. 그렇게 친하고 그렇게 가까웠어요. 근데 이 재산 조금, 그, 뭐 재산이 많으면 싸우면 그, 그렇지 뭐. 조그마한 재산 가지고 싸운다는 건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형님 보고, 우리 형님 보고, 형님, 나 대학 등록금 좀 미리 나한테 주면 안 되냐? 왜 주냐? 그러더. 작은, 우리 작은 집에 나보다 한 살 더 먹은 동생이 있거든. 그 동생한테, 왜냐면 우리 작은 집이 그때 막 우리 아버지가 준 재산을 다 날려버렸어. 그래서 우리 동생이 군대 갔는데, 군대 나왔는데, 제대하고 나왔는데 학교 들어갈 등록금이 없어. 그래서 내가 그걸 알고 내 등록금을 동생한테 주겠다니까 우리 형님이 뭐라고 하냐면요, 하, 화가 나가지고 막, 응? 그걸 왜 주냐고 막, 응? 너도 미쳤냐고 시작하면서 막, 응? 그래서 막, 그 내가 그거 달라. 내가 어쨌든 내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주면 한 번만 주면 되니까, 응? 그 내, 내 등록금 안 줘도 된다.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우리 형님이 이제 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동생한테 주면서 내가 그랬어요. 집이 어려워서 네가 빨리 제대하고 돈 벌어가지고 졸업해가지고 집 세워야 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응? 네가 이 등록금 갖고 빨리 가 등록해서 학교 다니라 했더니 우리 동생이요, 막 감동 감화를 받아가지고 마음이 막 이상한가 봐. 형 고맙다 했었더니, 응?
그러면서 이제 우리 동생이 가서 작은 집 식구들 다 설득하고, 나는 우리 집 형제들 다 설득해가지고 도장을 다 받아갖고 양쪽 집이 화해하면서 재산을 다 아무 착오 없이 다 나눴다니까. 근데 그때 깨달았다니까. 이 분열시키는 건 사단 역사예요. 그죠? 마귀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자꾸 문제를 막 더 막 이렇게 들이켜가지고 막 들려 들이켜 다 끄집어내서 막 어려움을 주고, 그게 하나님 뜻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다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망대를 딱 여정을 놓는 거죠. 이게 어떤 사람은 뭐 이 망대 여정, 이정표가 막 그래 뭐 이렇게 복잡하냐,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냥 성령 인도 역사 이것밖에 없어요. 우리는 딱 이 응답을 가지고 이번에 큰 주의 역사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여러 곳에 뭘 말씀했냐면, 우리는 그죠? 말씀의 파수꾼이고 기도의 파수꾼이고 빛의 파수꾼이다. 그래서 에스겔에도 저 또 예레미야에도 계속 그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파수꾼이다. 그냥 파수꾼은 그러면 파수꾼으로만 부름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파수꾼이라면 당연히 내가 거하면서 활동할 수 있는 망대가 있어야 되고, 그죠? 내가 또 여정 여정 가면서 응답을 받아야 될 여정이 있는 거고, 빛이, 그렇죠? 망대를 세웠으니까 또 빛을 쫙 비춰야 되니까, 또 거기에 안테나가 있어야 또 소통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하면 교회에다가 기도 부탁하고 주의 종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게 그게 안테나잖아요. 나 혼자 싸울 수 없어. 막 같이 싸우도록 막. 그래서 기도 제목을 내는 것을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파수꾼을 불렀단 말이죠. 그죠? 에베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도 우리는 이 빛을 선전하라고 보낸 파수꾼이다 그랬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올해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이번에 설에 막 가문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리는 게 아니고 이걸 딱 붙잡고 있으면 살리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간다니까요. 말로, 또 이렇게 어떤 때는 만남으로, 어떤 때는 힘을 줘서, 그죠? 어떤 때는 지혜로 이렇게 살려나가는 거죠. 하나님이 역사에 가는 큰 응답을 확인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현장을 살리는, 교회를 살리는, 가문을 살리는 한 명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워서 우리 현장을 살리게 하셨사오니 당연히 망대가 또 여정이 이정표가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중심으로 플랫폼이 세워지고 또 우리 중심으로 안테나가 세워지고 또 우리 중심으로 저 소통할 수, 저 세계를 살리는 안테나가 파수망대가 세워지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